일반인들이 나는 큰 신을 모셨어 라고 하는 건 거의 100%가 귀신병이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요즘 귀신병 때문에 전화 오는 분들이 많으시다면서요?
네, 좀 있어요.
근데 귀신병이랑 신병이랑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방법은 있는데 이제 여러 선생님들도 자기만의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보는 판단으로 봤을 때는 왜 이런 경우 있잖아요. 어떤 여자분은 저는 신기가 있대요. 근데 신을 받지 않아도 사람을 보면은 말이 막 나와요. 그리고 저는 큰 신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신을 안 받아도 가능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건 귀신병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을 빗대오진 않아요, 신에서는.
네,
그리고 신이 막 잘났다고 큰 소리 하시는 분은 안 계세요.
네,
다시 말하면 나는 호옥천왕이 들어와서 내가 불려줄게 막 이렇게 나오시는 건 사실 귀신병에 가까운 거예요. 이렇게 딱 지목을 하지는 않으세요, 처음에는. 그리고 신을 받지 않고서도 옛날에는 물통신이 가능했었지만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다고 봐요.
네.
왜? 판단력이나 분별력이 정확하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제대로 호명을 받기까지는 시간도 걸려야 되지만 어떤 의뢰, 굿을 통하거나 신내림굿을 통하여서만 가능한 거지, 물통신으로 무조건 난 다 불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그건 귀신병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아, 선생님 그러면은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네.
자기가 엄청 대단한 신이 들어왔대요.
제자예요?
아니요, 일반인인데 자기는 신을 안 받아도 된대요.
네.
뭐,
아니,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그런 거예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을 막상 구청에 세워놓잖아요. 떨어요. 그리고 이렇게 신당에 들어와서 딱 앉혀놨을 때는 어떤 신인가요? 그분하고 제가 대화를 하겠습니다라고 했을 때는 말을 못 하세요.
그리고 선생님 제가 이 제자분들 인터뷰를 해보니까 사실 신 내림 굿할 때도 그 정확한 호명하는 게 그렇게 힘들잖아요.
네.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 쉽지 않죠.
예, 정말 제대로 된 제자분들도 이렇게 어렵게 신을 받드는데,
그리고 신을 받아서도 저희도 지금 계속 신이 바뀌면 또 업그레이드가 되면 또 누구신가요? 어떻게 오셨나요? 저희도 계속 기도를 하고 신을 업그레이드를 시키거든요. 근데 신을 받자마자 설상 받았다 하더라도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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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있지는 않아요. 제자로서 계속 합의를 보시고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높다 하는 거는 좀 어폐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리고 또 주변에 보면 무당 분들도 자기가 엄청 높은 신을 모셨다고 막 그러는 분이 있어요.
<laughs>
뭐 어떤 분은 옥황상제님이 자기 법당에 내려와 계신다는 분도 계시던데 이건 좀 정신이 이상한 분들 아니신가요?
<laughs> 그만큼 이제 어떤 자존감이 세신 분이겠죠. <laughs> 좋게 얘기하면. 근데 이 천신에 관한 분들은 공유하는 부분이거나 합의를 받아서 내가 그분의 기운을 받고 움직이는 거지, 그분을 법당에 모실 수는 없어요.
그렇죠.
제가 옥황 선생님을 저희 법당에 모셨으면 다른 분들은 옥황 선생님을 모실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거는 아니라 그 큰 기운을 합의 받아서 내가 그 기운을 돋구는 거지, 그분을 모실 수는 없지. 어떤 분은 왜 태백산에 할아버지가 우리 법당에 와 계시다 이래가지고 야 니네는 못 갈 거야, 왜 우리 법당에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laughs>
근데 합의를 받는 거예요, 그 기운을.
참 어이가 없는 분이시네요. <laughs> 그죠?
네. 그래서 제자들도 사실은 매년 매년 진적굿을 한다거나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가리를 잡아요. 매번 기도할 때마다 또는 매년 제자들은 그 한 해를 돌아보면서 스스로 가리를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신이 기존에는 이렇게 4대 5대에서 오셨다면 7대 8대에서도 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바뀌시는 그 기운으로 제자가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큰 신만 모셨다고 하면은 그 위에 더 큰 신이 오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되죠? 제가 봤을 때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서 차례차례 이렇게 쌓이다 보면 제자의 도법도 올라가고요. 제자가 이렇게 모시고 가는 신의 도법도 같이 올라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게 쌓아 올리는 것이 진정한 제자의 그 도리가 아닌가, 또 가리를 잡는 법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제 방향이 살짝 좀 틀어지긴 했는데 신병과 귀신병에 대해서 이제 <laughs> 말씀을 나누다가 어떤 중요한 말씀은 그것이죠.
네네. <laughs> 그랬네요. <laughs> 네.
그 큰 신, 높은 신을 얘기하는 거는 거의 귀신병.
좀 귀신병에 가깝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이제 신을 모신 제자들이 귀신병이라기보다는요, 올바른 가리를 잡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과 제자를 연결해주는 중간 역할을 하시는 조상님들이 내가 더 잘났다고 큰 소리를 나시면 분명히 티격이 나기 쉬워요. 그런 티격 나는 부분들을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그게 자만심에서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조심하셔야지 되고요.
네.
일반인들이 나는 큰 신을 모셨어 라고 하는 건 거의 100%가 귀신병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명패를 받지 않는다 하면 저는 신이라고 보지 않고요. 신을 모셔야 되는 일반인이라 하면 분명히 좀 달라요. 판단을 꼭 받아보신다든가, 이렇게 귀신들을 이렇게 제껴놓잖아요. 그러면 올바른 신이면 딱 나와요, 앞으로. 근데 지금은 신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귀신들이 이렇게 앞서 있는 것처럼, 조상들이 앞서 있는 것처럼 볼 수는 있어요.
아,
어떤 예가 있었냐면 귀신병인 줄 알았는데 걸러내고 걸러내고 들여다보니까 신이 이렇게 나오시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신병과 귀신병은 사실은 종이 한 장 차이로 보여질 수는 있겠지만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일반인들도 아, 정말 내가 신기가 있나? 이게 귀신병인가? 한번 판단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신병인지 귀신병인지 테스트를 해봐야지 된다.
해봐야죠.
아,
일반인이 나는 이럴 거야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귀신병인지 신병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터신전의 청야보살님한테 꼭 전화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